내가 과제를 해야 되는데 이 과제가 누구한테 필요한 걸 해줘야 된단 말이야?
응,
음, 형이 내가 제일 친하니까 내가 필요한 걸 만들어줄 테니까 필요한 걸 얘기해봐.
응, 응. 음,
실생활에 형이 뭐 불편함 느낀 거 있다 해가.
실생활.
음, 실용적이어야 되거든.
아, 그럼 그거 어떤데? 내가 오늘 이제 학교 오려고 준비 다 하고 집에 나왔어.
음.
아니, 나오려고 했는데, 그, 화장실에 들어갈 일이 생겼단 말이야.
아, 아, 아,
거울을 보려 했는데, 화장실에 밖에 거울이 없단 말이야.
아,
그래서 거울을 보러 들어갔는데 슬리퍼가 물에 다 젖어 있었어.
아.
그래서 아니, 거울 보려고 화장실 들어갔는데, 나오기 직전에 들어갔는데 발이 다 젖어버려가지고, 뭐, 물이 잘 빠지는 슬리퍼라거나 건조가 좀 빨리 되는 그런 거 있으면, 아, 슬리 슬리퍼인데.
샤워하다가? 아, 슬리퍼인데
그런 거 같은데.
건조가 빨리 되게?
그렇지. 건조가 빠르거나 물이 잘 빠지거나 뭐 그렇게 해가지고 좀 발이 안 젖을 수 있게끔.
그러니까 뭐 샤워를 하고 난 뒤에 존나 잘 마르는 슬리퍼?
그렇지. 물이 잘 빠지는 거지.
괜찮은데?
컨셉 개요입니다. 샤워 후에 욕실 슬리퍼가 젖어있는 이유는 슬리퍼 굴곡으로 인해서 물이 고여있기 때문인데요. 그렇다면 물이 잘 건조가 되려면 물이 잘 빠지도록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집에서는 문턱에 슬리퍼를 걸치는 방식으로 물을 빠지게 놔두는데요. 하지만 샤워후에 슬리퍼를 문턱에 걸치고 나오는 것은 그것을 잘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신경 쓰지 않아도 자동으로 슬리퍼에서 물이 빠지도록 디자인하는 것이 이번 과제의 목표입니다. 제가 컨셉에 따라 슬리퍼를 스케치해 보았습니다. 이 디자인의 특징은 자연 상태로 있을 때 슬리퍼가 경사각으로 인해 물이 빠지도록 디자인한 것입니다. 자연 상태에서는 기울어져 있지만 사용할 때 발을 집어넣으면 체중으로 인해서 수평 상태로 돌아가서 사용을 잘 할 수 있도록 만들 것입니다. 뒤에서 본 모습입니다. 뒤에서 보면 슬리퍼의 어떤 장치로 인해서 벌어져 있지만 사용하게 되면 이것이 줄어들어서 사용하기 좋은 상태로 바뀌는 것에 디자인 중점을 뒀습니다. 준비물은 슬리퍼와 접착제가 필요합니다. 어, 제가 처음에 고안했던 장치가 슬리퍼 윗부분을 사용하면 되는 간단한 문제였기 때문에 슬리퍼만 있으면 되고요. 어, 방법은 간단합니다. 어, 슬리퍼 위에 접착제를 붙인 다음에 어, 슬리퍼 위에 다시 슬리퍼를 붙이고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럼 신었을 때 이렇게 수평 상태가 유지가 되고요. 어, 사용하고 다녔을 때 이런 모양이 됩니다.